그럼 업사가 어떻게 되냐? 귀신만 처단하러 다니나요? 자, 우리가 테마, 그 퇴마록 같은 걸 보면 어떻게 되냐? 귀신만 처단하는 게 아니라 사람도 처단하러 다녀. 왜? 죽어 마땅한 짓을 한 인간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죽이러 다녀. 암살을 하러 다녀. 오, 얘네들도 업사야. 똑같이 업사야. 퇴마사들도 업사고 사람 죽이러 다니는 게 뭐야? 암살자죠. 암살자도 예전에 업사라고. 똑같이 업사라고. 업사야, 업사야. 퇴마사도 업사라고. 거기에선 퇴마사도 업사. 저기 암살자도 업사. 업사야, 업사 말이 그래. 그럼 나중에 귀신이 돼서 나쁜 짓 하면 퇴마사가 가. 얘네들도 예전 도교에서는 업사라고. 이게 다 이제 끊겨가지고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살아서 인, 인간의 몸으로 죄를 어마어마하게 져. 그럼 얘를 갖다가 누가 단죄를 해야 돼. 죽여야 돼, 얘를 갖다가. 그러면 이런 도교 같은데 그, 그, 저기 어떻게 되냐. 그 업사 애들이 있어. 킬러들이 있어. 쉽게 말하면. 지금은 다 킬러야. 킬러를 보내. 그 쥐도새도 모르게 죽여버려. 얘네들도 업사라고. 그럼 업사가 뭐냐? 이 업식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어, 업식을 통해서 더 죽여낸다, 이런 거야. 죽여내는 선비라는 뜻이야. 사가 죽여, 죽이는 선비라는 뜻이야. 킬러죠. 죽이는 선비. 암살자. 뭐야? 업이 뭐야? 죽을 업을 지었어. 죽을 업을 지은 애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죽이는 선비라는 뜻이야. 이게 업사란 말이야. 그러면 얘네들 죽이면 어떻게 되냐? 우주로 또 공덕이 쌓여. 업사들. 이게 업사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요, 저기, 여기 사람들이 여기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다녀. 사람 저기 나쁜 짓만 죽을, 우주로부터 살생부가 떨어서 얘는 죽어도 마땅하다. 그럼 직접 가서 어떻게 되냐? 죽이는 거야. 지도자 해보는 게 이렇게 죽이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업식이 어떻게 돼? 형, 업식이 이루어진다고. 업식이 이루어진다. 그럼 업식이 이루어졌다고. 죽여야 할 애들 죽였다. 그걸 시행하는 사람들은 업사라고. 업사라고요, 업사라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을 갖다, 어, 참새 도망가야 저놈 새끼. 동물들도 죄를 지어. 자, 사람들도 죽을 죄를 짓죠. 죽을 업을 지었어, 사람들. 근데 동물도 어떻게 되냐? 죽을 죄를 지어. 죄를 지어, 죄를 지어. 업을 지어. 죽을 죄를 지어. 죄업을 지어. 그러면 그런 애들을 누가 죽여요? 킬러들이 안 죽이잖아. 사냥꾼들이 가서 죽여.
근데 어떻게 하냐? 걔네들을 똑같이 업사라고 부르기는 그래. 그래서 나중에 업어하고 염하고 합생된 엽사라고 따로 부른 거야. 아니, 사람 죽이는 사람, 자, 사람하고 그 어떻게 그 동물 사냥하는 사냥꾼하고 똑같이 업사라고 하면 자존심 상하잖아, 업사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 얘네들은 엽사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새 사냥꾼들을 갖다가 엽사라고. 어, 이게 나중에 이게 언어가 그렇게 흘러내려오는 거야. 그럼 어때? 엽사, 업사에 대해서 이해가 좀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법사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할게요. 또 하자고.